오랜만에 퇴근길 한번 찍어봅니다. 칠월 삼십일 성균관대학교 후문입니다. 좋아요. 여기 또 도로가. 아, 요 시간이면 여섯 시 딱 좋아요. 아주 오후 여섯 시 딱 좋은 시간입니다. 이 산 위에서 부는 이 시원한 이 뭐라 그럴까, 여름에만 느낄 수 있는 이 냉기, 요 성균관대학교 후문. 자, 좋네요. 시원하네 오늘따라 더요. 아, 아유, 상쾌합니다. 다들 휴가 떠났는가 한가하네. 도로가 조용하고. 요번에 장마가 다 끝났다 그러는데 이제 무더위만 또 조금 잠깐 남았지요. 이제는 뭐, 아, 좋습니다. 어떻든 간에는. 아유, 상쾌하네, 상쾌해. 도로도 조용하고 상쾌합니다. 도로도 좋고. 아우, 시원해. 자, 여름은 이 맛이에요, 이 맛. 낮에 그 찌는 듯한 더위에다가 요 시간 되면은 정말 기가 막힌 시간이에요. 인생으로 말하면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, 딱 오십 넘어서 아, 그냥 그 뭐라 그럴까, 황금 시간대, 아주 기가 막힌 시간대예요.
아유, 좋습니다. 참 좋네. 좋아요. 여기까지만 딱 찍을게요.